두 개의 다른 세계가 만나 사랑으로 하나가 된 진짜 이야기. 사우디 최대 재벌가의 막내딸과 한국의 평범한 사회적 기업 대표가 만나 펼쳐낸 놀라운 실화입니다. 이백조 원의 재산을 가진 가문에서 태어났지만 진정한 사랑을 찾고 싶었던 라미야와 이주노동자 아이들을 위해 헌신하는 한지훈의 운명적인 만남. 하지만 그들 앞에는 상상할 수 없는 장벽들이 기다리고 있었죠. 종교와 문화의 차이, 천문학적인 재산 격차, 그리고 가족들의 거센 반대까지. 과연 이 두 사람은 어떻게 모든 것을 극복하고 진정한 사랑을 쟁취할 수 있었을까요? 작지만 강한 나라 대한민국. 당신의 구독은 우리의 진짜 이야기를 세상에 알리는 힘이 됩니다. 시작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겨울 런던의 한 고급 호텔에서 라미야 파이살은 창밖을 바라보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사우디 최대 건설 및 에너지 그룹의 막내딸인 그녀에게는 이백조 원이라는 상상할 수 없는 재산이 있었지만 정작 자신의 마음은 가난했어요. 런던 정경대를 졸업한 그녀는 여성 교육과 빈곤 문제에 관심이 많았지만 가족들은 그녀를 단순한 장식품으로만 여겼습니다. 라미야, 약혼식 준비는 잘 되고 있니? 어머니의 전화가 걸려왔어요. 한 달 뒤 있을 약혼식 얘기였습니다. 가족이 정해준 약혼자와의 만남이었죠. 라미아는 고개를 저으며 대답했어요. 네, 어머니. 모든 준비가 잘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마음속에는 다른 생각이 가득했어요. 왜 내 행복은 가족이 정하는 걸까? 왜 나는 내 마음대로 사랑할 수 없는 걸까? 전화를 끊고 난 후 라미아는 인터넷을 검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한국의 사회적 기업에 관한 기사를 발견하게 됐어요. 이주노동자와 난민 아이들을 위한 교육 지원 스타트업을 운영하는 한지훈이라는 사람의 이야기였습니다. 그의 인터뷰를 읽으면서 라미아는 뭔가 다른 감정을 느꼈어요. 돈이 아닌 가치를 추구하는 사람이 실제로 존재한다는 것에 놀라웠죠. 그날 밤 라미아는 결심했습니다. 약혼 전 마지막으로 한국 여행을 떠나기로 말이에요. 서울에 도착한 라미아는 처음으로 자유로움을 느꼈어요. 경호원도 없고 가족의 시선도 없는 곳에서 그녀는 평범한 관광객으로 지낼 수 있었습니다. 며칠간 서울 곳곳을 돌아다니던 중 그녀는 한지훈이 운영하는 사회적 기업을 직접 찾아갔어요. 강남의 한 작은 오피스텔에 위치한 그곳은 라미아가 평소 살던 궁전 같은 저택과는 너무나 대조적이었죠. 안녕하세요. 자원봉사 신청하러 왔는데요. 라미아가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그때 한 남자가 미소를 지으며 다가왔습니다. 바로 한지훈이었죠. 어서 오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지훈의 따뜻한 미소와 진실한 눈빛을 본 순간 라미아는 가슴이 두근거리는 것을 느꼈어요. 삼십오 세인 지훈은 가난과 가정 해체를 딛고 올라온 자수성가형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사람을 볼 때 배경보다 마음을 중시하는 따뜻한 성격의 소유자였어요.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라미아가 물었습니다. 지훈은 그녀에게 이주노동자 아이들의 한국어 교육을 도와달라고 부탁했어요.
라미아는 런던에서 배운 영어와 아랍어로 아이들과 소통하며 점점 이 일에 빠져들었습니다. 처음으로 돈이 아닌 진심으로 자신을 대해주는 사람을 만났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지훈 역시 라미아의 따뜻한 마음과 진실한 모습에 점점 마음이 끌렸습니다. 하지만 라미아는 자신의 정체를 숨기고 있었죠. 만약 지훈이 자신의 진짜 신분을 안다면 어떻게 될까 하는 불안감이 점점 커져갔어요. 세 개월이 흘렀습니다. 라미아는 매일 자원봉사를 하면서 지훈과 더 가까워졌어요. 그들은 함께 아이들을 가르치고 퇴근 후에는 소박한 식당에서 저녁을 먹기도 했습니다. 지훈은 라미아를 평범한 유학생으로 알고 있었고 그녀의 진실한 마음에 점점 사랑을 느끼고 있었어요. 라미아 역시 처음으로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 깨달아가고 있었습니다. 라미아 씨, 당신과 함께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져요. 지훈이 어느 날 저녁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라미아의 마음도 뜨거워졌어요. 하지만 그와 동시에 죄책감도 밀려왔죠. 자신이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것, 그리고 언젠가는 사우디로 돌아가야 한다는 현실이 그녀를 괴롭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어요. 지훈이 중동 출장을 가게 된 것입니다. 이주노동자 지원 사업을 확대하기 위해 사우디의 여러 기업들과 협력할 기회가 생긴 거예요. 라미아는 깜짝 놀랐습니다. 지훈이 자신의 나라, 자신의 진짜 세계를 보게 될 것이라는 생각에 두려워졌어요. 하지만 막을 수도 없었죠. 운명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사우디에 도착한 지훈은 눈을 의심했습니다. 라미아가 있는 곳이 바로 자신이 미팅을 해야 할 파이살 그룹의 본사였던 거예요. 수십 층짜리 초고층 빌딩과 수백 명의 직원들, 그리고 경비병들이 지키는 저택을 보며 지훈은 충격을 받았어요. 더 놀라운 것은 라미아가 바로 이 모든 것의 주인인 파이살 가문의 막내딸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지훈 씨? 라미아가 떨리는 목소리로 그를 불렀어요. 지훈은 할 말을 잃었습니다. 그는 라미아가 사는 궁전 같은 저택을 보며 절망감을 느꼈어요. 수십억짜리 보석들과 예술품들, 그리고 왕족처럼 대접받는 라미아의 모습을 보니 자신이 얼마나 작은 존재인지 깨달았죠. 왜 말하지 않았어요? 지훈이 쓸쓸하게 물었습니다. 라미아는 눈물을 흘리며 대답했어요. 무서웠어요. 당신이 저를 다르게 볼까봐, 진짜 저를 사랑하는 게 아니라 제 재산을 사랑하는 거라고 생각할까봐요. 지훈은 고개를 저었어요. 그게 아닙니다. 문제는 제가 당신의 그림자로 살 자신이 없다는 거예요. 저는 당신과 어울리지 않는 사람이에요. 그날 밤 두 사람은 각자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라미아는 사랑을 위해 모든 것을 버릴 각오가 되어 있었지만 지훈은 현실적인 장벽들을 생각하며 좌절했어요. 과연 이 사랑이 가능할까요? 두 사람의 마음은 점점 멀어져만 갔습니다. 더 큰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라미아의 가족들이 그녀와 지훈의 관계를 알아낸 거예요.
특히 라미아의 오빠들은 가문의 명예를 걱정하며 격렬하게 반대했습니다. 라미야, 내가 뭘 하고 있는 건지 알기나 하니? 우리 가문의 체면이 말이 아니야. 큰 오빠가 화를 내며 말했어요. 설상가상으로 라미아의 약혼자와 그의 가족들도 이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라미아를 협박하기 시작했어요. 만약 이 결혼을 취소한다면 두 가문 사이의 사업 관계도 끝이야. 그리고 그 한국 남자에게도 좋지 않은 일이 생길 거야. 라미아는 공포에 떨었습니다. 지훈에게 해가 갈 수도 있다는 생각에 잠을 이룰 수 없었어요. 지훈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한국으로 돌아온 그는 라미아의 가족들로부터 온 압박을 느끼고 있었어요. 익명의 전화들과 협박 메시지들이 계속 들어왔죠. 너 같은 놈이 어떻게 우리 가문의 딸과 사귈 생각을 하느냐 는 내용이었습니다. 지훈은 깊은 절망감에 빠졌어요. 내가 라미아를 진짜 사랑한다면 그녀를 놓아주는 게 맞는 것 아닐까. 하지만 그때였습니다. 놀라운 반전이 일어났어요. 라미아가 갑자기 한국으로 날아온 것입니다. 그녀는 모든 것을 결정했다고 말했어요. 지훈 씨, 저는 당신을 선택하겠어요. 가족도 재산도 모든 것을 버리더라도 당신과 함께하고 싶어요. 라미아의 눈빛은 그 어느 때보다 확고했습니다. 하지만 라미아의 결심은 단순한 도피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더 큰 계획을 세우고 있었어요. 지훈 씨, 우리가 함께 할 수 있는 일을 찾았어요. 라미아는 한국과 사우디를 잇는 문화교류센터를 만들자고 제안했습니다. 이주노동자와 난민 아이들을 위한 교육은 물론 두 나라의 문화와 종교를 이해할 수 있는 다리 역할을 하자는 것이었죠. 하지만 당신 가족들이 허락할까요? 지훈이 걱정스럽게 물었어요. 라미아는 미소를 지으며 답했습니다. 제가 직접 설득하겠어요. 이것은 단순한 사랑이 아니라 두 문화를 잇는 의미 있는 일이라는 것을 보여주겠어요. 라미아는 먼저 약혼을 공식적으로 파혼한다고 선언했습니다. 이것은 사우디 사회에서 매우 파격적인 일이었어요. 하지만 그녀는 용기를 냈습니다. 그리고 가족들에게 자신의 계획을 설명했어요. 저는 그저 사랑 때문에 이 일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가문의 사업을 더 넓은 세계로 확장할 수 있는 기회예요. 놀랍게도 라미아의 아버지가 먼저 관심을 보였습니다. 라미아, 내가 정말 이 일을 해낼 수 있겠니? 라미아는 자신 있게 대답했어요. 네, 아버지. 저는 이 일을 통해 우리 가문의 가치를 세계에 알리고 싶어요. 그녀의 열정과 구체적인 계획을 본 가족들은 점점 마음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드디어 결혼식 날이 왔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평범한 결혼식이 아니었어요. 라미아와 지훈은 한국식 혼례와 아라비아 결혼 전통을 융합한 독특한 결혼식을 치렀습니다. 서울의 한 호텔에서 열린 이 결혼식에는 라미아의 가족들과 지훈의 가족들이 모두 참석했어요. 그리고 더 특별한 것은 지훈이 도와주던 이주노동자와 난민 아이들도 함께 축하해 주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두 사람의 사랑을 축하하는 것이 아니라 두 문화가 만나 하나가 되는 역사적인 순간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결혼식 주례사가 말했어요. 라미아는 한국 전통 한복을 입고 있었고 지훈은 아라비아 전통 의상을 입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의 모습을 본 하객들은 감동의 눈물을 흘렸어요. 가장 감동적인 순간은 서약식이었습니다. 지훈이 라미아를 바라보며 말했어요. 라미아, 나는 당신의 재산이 아니라 당신의 마음을 사랑합니다. 앞으로도 함께 의미 있는 일을 하며 살아가겠어요. 라미아도 눈물을 흘리며 대답했어요. 지훈 씨, 당신을 만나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 알았어요. 함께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가요. 결혼식 후 열린 리셉션에서는 더욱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라미아의 아버지가 직접 일어나 축사를 했어요. 처음에는 이 결혼을 반대했습니다. 하지만 지훈이라는 청년을 보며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다시 생각하게 되었어요. 돈이나 지위가 아니라 서로를 향한 진심만이 진정한 사랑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결혼 후 이 년이 지났습니다. 라미아와 지훈은 약속대로 한국-사우디 문화교류센터를 성공적으로 운영하고 있었어요. 라미아는 중동 여성의 권익과 교육을 위한 재단을 설립했고, 지훈은 아시아와 중동을 잇는 사회적 스타트업의 대표로 성장했습니다. 그들의 사업은 단순한 수익을 넘어서 실제로 많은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키고 있었어요. 더 기쁜 소식도 있었습니다. 라미아가 임신을 한 것입니다. 두 가족 모두 기뻐했어요. 특히 라미아의 어머니는 우리 손자가 두 문화의 다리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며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지훈의 부모님도 라미아가 우리 가족이 되어 정말 감사하다고 말했어요. 아이가 태어나던 날 라미아와 지훈은 병원에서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우리가 해냈네요. 라미아가 말했어요. 정말 꿈 같아요. 지훈이 대답했습니다. 그들의 아이는 두 문화의 아름다운 만남을 상징하는 존재가 되었어요. 오 년이 지난 지금 라미아와 지훈의 사랑 이야기는 전 세계에 알려졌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문화교류센터를 운영하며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 있어요. 라미아는 종종 말합니다. 진정한 사랑은 모든 장벽을 넘어설 수 있다는 것을 배웠어요. 중요한 것은 서로를 향한 진심이었죠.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분명합니다. 부와 지위, 종교와 문화의 차이도 진정한 사랑 앞에서는 무너질 수 있다는 것이에요. 라미아와 지훈이 보여준 용기와 사랑이야말로 우리가 배워야 할 진정한 가치입니다. 그들의 사랑은 단순한 개인적인 감정을 넘어서 두 나라, 두 문화를 잇는 아름다운 다리가 되었어요. 작지만 강한 나라 대한민국. 당신의 구독은 우리의 진짜 이야기를 세상에 알리는 힘이 됩니다. 다음 감동 실화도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